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성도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함께 박수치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구십구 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고 마지막 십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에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가 그 더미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히스기야 왕은 종교적 암흑기였던 이 아하스 왕의 시간들을 다시 되돌려 놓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레위 사람들을 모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전을 성결하게 합니다. 그리고 일찍이 성읍의 귀인들을 함께 모아서 아침 일찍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속죄제를 드리기 위해서 함께 성전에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예배가 회복되어 가는 가운데 히스기야와 함께한 모든 백성들이 함께 즐거워했습니다. 그리고 아하스 왕 때 흐지부지 되었던 유월절을 다시 지키기 시작합니다. 이때 예루살렘에서는 유다의 사람들도 감동이 되어서 함께 유월절을 지켰고 또 두 번째 유월절까지 성공적으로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유월절이 끝남과 동시에 모든 성읍에 있는 우상들을 제거하고 오랫동안 쉽게 제거하지 못했던 그 산당들과 제거, 제단들도 제거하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 보면 히스기야 왕은 레위 사람들의 반열과 직임을 다시 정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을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아멘. 이 히스기야 왕이 함께 주도했던 이 두 번의 유월절은 일회성의 어떤 행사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아하스 왕 통치 때부터 흐지부지 되었던 모든 것을 지금 회복시켜 나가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보시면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의 잃어버렸던 지위를 다시 회복시켜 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해야 할 그 원래의 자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예배가 진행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직임을 주고 계속해서 책임을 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 재정비하고 있는 히스기야 왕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한 히스기야 왕은 제사장들, 제사장들과 이 레위 사람들이 계속해서 직임을 감당할 수 있도록 혹시 경제적인 문제로 힘들어하지 않도록 그 문제에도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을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아멘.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은 이 아하스 왕 때는 그 곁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할 일이 없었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각자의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생계를 위해서 자신의 일터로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 왕은 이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을 다시 불러 모아서 그들의 직임을 감당하게 하는 대신에 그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그들이 맡은 바를 다 감당할 수 있도록 그 경제적인 문제까지 신경을 썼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사람들이 하나님과 지속적으로 바른 관계를 가질 수 있도록 그 예배의 자리를 계속 책임지고 맡아서 할 수 있도록 이 히스기야가 정비해 나가는 과정을 오늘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늘 주님 앞에 나아가지만 우리도 매 순간순간마다 영적으로 우리의 예배를 재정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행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예배가 그때그때마다 바뀌는 일회성의 그런 행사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길 수 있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예배를 재정비하는 시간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있는 우상들을 다시 찾아내어서 깨뜨리고 제거해야 하는 일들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 앞에서 다시 재정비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 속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예배가 계속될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가 계속해서 정비해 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우리의 예배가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진 오 절 말씀을 보면 왕이 명령을 내리자마자 백성들은 스스로 자원하여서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모든 것들 중에서 첫 열매, 가장 중요한 것들을 자기들 스스로가 가지고 이 성전 앞으로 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위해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그들의 십일조를 풍성하게 다시 시작 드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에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 명령하니까 그래서 움직인 것이 아니라 그들 역시 이때만을 기다렸다라는 듯이 그들이 스스로 자원하여 기쁨으로 망설임 없이 풍성하게 하나님 앞에 그들의 물질들을 가지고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 자손들은 소와 양으로 십일조를 내고 또한 성물의 십일조를 구별하여 갖고 왔는데, 그런데 그 제물을 이 정리하여서 쌓기 시작하는데 여러 더미를 이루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양이 얼마나 많았던지 이 제물들을 쌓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칠 절 말씀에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칠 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아멘. 사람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제물을 갖고 왔는데 그것들을 정리하기 위해서 쌓다 보니까 어, 그 쌓는 시간에만, 정리하는 시간에만 오 개월 정도가 걸렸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풍족한 제물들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왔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의 회복을 기다렸던 그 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엄청난 재물의 축복도 함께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는 마음만 풍성하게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가운데 우리 삶의 풍성한 물질, 풍성한 주님의 또 다른 은혜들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십 절 말씀을 한번 다시 같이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사함을 갖고 온 이 제물들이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이 풍족히 먹고도 남는 그런 상황이 되었고, 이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라고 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축복이 과연 언제 우리에게 쏟아질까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바로 우리의 예배 자리가 온전히 회복되었을 때 넘치는 하나님의 복과 은혜가 임한다라는 그 사실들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예배 자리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 임할 뿐만 아니라 넘치고 넘쳐서 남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예배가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 가운데 재정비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쁜 마음으로 우리의 사랑하는 교회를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경제적인 문제와 또 다른 모든 문제들을 책임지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의지하면서 우리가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예배 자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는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예배를, 예배를 회복시켜 주옵시고 그 가운데 주님께서 풍성하게 부어주시는 은혜, 하나님 넘치고도 남는 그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이 예배 자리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날마다 주님께 붙들림 받아 성령의 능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시고 영육으로 강건함을 붙들어 주옵소서. 또한 세우신 부교역자 가운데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성도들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은혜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효목제일교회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모든 직분자들 가운데 사람의 힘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쫓아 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이십육 일 전교인 야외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날 날씨를 주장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춥지 않도록 하나님 따뜻한 날씨가 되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옵시고 오고 가는 길들, 운전하는 손길들 주님 붙들어 주옵시고 그 모든 시간들 가운데 안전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또한 모든 성도들이 주님 안에서 교제하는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옵시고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 위에 자원하는 마음과 기쁨과 감사함으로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일삼삼 기도를 통해서 함께 야외 예배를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주님 앞에 하루 세 번 삼 분씩 주님을 찾으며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주님께 지혜를 구하며 하루의 삶을 온전히 맡겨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기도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개인 기도 드리시고 평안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